매일 묵상 이십오년 사월 오일 토요일 지혜롭고 성실한 삶을 사는 성도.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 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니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각 영역에서 구체적으로 적용하며 매사 지혜로 판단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성도가 되게 합니다. 잠언 이십사 장 삼십 절에 지혜 없는 자는 지적으로 무지한 자를 의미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법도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불신하고 대적하며 교만하게 행함으로써 멸망을 자초하는 자를 일컫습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나 주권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의 말씀과 그 교훈을 머리와 가슴에 새기고 실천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혜로운 삶을 영위하기는 어렵습니다.
첫째, 공정하게 판단하라. 재판은 법을 기준으로 죄를 지은 사람에게 벌을 내리고 사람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성도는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는 재판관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성도는 말씀을 기준으로 행하며 사회에 하나님 나라의 공의가 흐르도록 해야 합니다. 둘째, 거짓 증언을 경계하라. 지혜로운 성도는 진실을 사랑하고 거짓을 미워합니다. 세상에는 자기 이익을 위해 거짓 증언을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요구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하지만 성도는 하나님이 거짓을 싫어하시며 거짓 증언을 가증스럽게 여기심을 기억하고 언제나 정직하고 진실한 말을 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셋째, 게으름을 몰아내라. 하나님은 게으른 사람을 지혜 없는 사람으로 보십니다. 게으름 자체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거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지혜로운 성도는 맡겨진 모든 일을 부지런히 감당합니다. 시간을 아끼고 정성을 쏟아 하나님을 섬기며 가정과 교회 공동체를 섬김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하십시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지혜로운 삶으로 이끌어 주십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지혜를 얻고 그 지혜로 판단과 결정을 내리고 구체적으로 실천하며 살아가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성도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삶의 적용, 영적 나태에 빠지지 말라. 일은 자아를 증명하거나 드러내는 도구가 아니라 이웃 사랑의 실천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소홀하고 이웃 사랑에 소홀한 자기중심성이 바로 영적 나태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고 권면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일과 다른 분주함으로 하나님과 관계가 소홀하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은 많은 일을 하셨지만 분주하거나 쫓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삶의 방향으로 실천했기 때문입니다. 육체적으로 게으름뿐 아니라 영적 게으름에 빠지지 않도록 조심하며 살아갑시다.
기도합니다. 거짓과 속임수를 지혜로 여기는 세상에서 참된 지혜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